경제 매거진 포브스는 주식시장을 반영하여 전세계 부자들의 실시간 순위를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나라별로도 현재의 부자 순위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한국의 순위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독일의 부자 랭킹인데요. 이 나라 최고 부자 가문 사람들이 얼굴조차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다는 사실 조금 놀랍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값싼 물건을 팔아 독일 최고의 부자가 된 그들의 아버지 알브레히트 형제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도와 가게일을 배워왔던 칼 알브레히트와 그의 동생 테오 알브레히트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어머니로부터 작은 식료품 가게를 물려받습니다. 큰 가게들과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두 형제가 사용한 무기는 바로 가격이었는데요. 물건의 종류는 적지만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한 그들의 전략은 전쟁 후 독일 사회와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들의 가게는 10년도 채 되지 않아 100개의 지점이 생겨났으며 1955년 두 형제는 백만장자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이들은 각자 독일의 남쪽과 북쪽을 나누어서 관리하기로 결정하는데요. 이에 관해서는 담배를 판매해야 한다, 아니다 라는 의견 충돌이 있었다는 것과 형과 동생의 경영 스타일이 전혀 달라서 생긴 문제라는 등 여러 가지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그들의 상점은 알디라는 슈퍼마켓으로 새로 태어납니다. 본인들의 성 알브레히트와 디스카운트에서 이름을 따서 말이죠. 네, 지금은 유럽과 미국 그리고 호주까지 진출한 유명한 저가형 슈퍼마켓 체인 알디입니다. 형제는 가격을 낮추기 위한 모든 수단을 동원했는데요. 상품의 종류는 다양하지 않지만 생활 필수품은 다 있었고 가격 태그를 상품에 붙이는 대신 캐셔에게 가격을 외우게 했습니다. 후에 바코드 스캐너가 나왔을 때에는 물건 포장지 여러 곳에 바코드를 두어 계산 속도도 빠르게 하였습니다. 이름 있는 브랜드 제품 대신 알디만을 위해 생산된 대체품을 팔았으며 인테리어 비용은 줄이고 상품 진열은 박스채로 하였습니다. 또한 점원들은 캐셔부터 상품 정리, 그리고 청소까지 모든 일에 투입될 수 있도록 교육되어졌고요. 정말 다방면에서의 원가 절감을 이룬 셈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 슈퍼는 가난한 사람들만 가는 곳이라는 이미지는 사라지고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인식되어 알디는 독일 국민 전체가 이용하는 거대 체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두 형제는 독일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사생활 노출이 거의 없었는데요. 형 칼의 경우에는 죽기 직전에 신문사와 인터뷰를 한 번, 동생 테오의 경우 1971년 납치를 당한 적이 있는데 풀려난 후 인터뷰를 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여기에는 일화가 있는데요. 납치범들은 테오에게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했다 합니다. 그가 입은 옷이 부자가 입기에는 너무 낡고 평범해서 말입니다. 네, 이 독일 최고의 부자들은 엄청나게 검소한 삶을 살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동생 테오의 경우 항상 버터를 바른 빵을 점심 도시락으로 싸왔다고 합니다. 점심값을 아껴야 하니까요. 또한 독일에서 우편번호가 개정되었을 때에는 갖고 있던 편지 봉투가 아까워 주소에 줄을 긋고 다시 썼다고 합니다. 물론 회사에서도 절약정신은 계속됩니다. 이들은 회의실에 들어오면 항상 불을 껐다고 하는데요. 자연광이 최고이니까요.
또 한 번은 회사 화장실에서 핸드드라이어가 너무 오랫동안 돌아가는 걸 보고 전기세가 얼마나 낭비되는지 그 자리에서 계산을 하였다고도 전해집니다. 이 검소한 두 형제가 이룬 업적은 실로 엄청납니다. 알디를 선도로 독일에서는 저가형 마켓들이 많이 생겨났으며 이들의 매출액은 독일 전체 식품 시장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아, 그리고 이것은 기타 유럽의 국가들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독일 전역에 4,000개 이상의 지점을 가진 알디의 경우 현재 독일 식료품 시장의 11%의 점유율을 자랑합니다. 또한 이제는 시대의 흐름에 맞춰 좀 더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며 브랜드 제품도 판매합니다. 물론 파격적인 가격으로 말이죠. 비록 창립자 형제는 세상을 떠났지만 이들의 자녀들은 그들의 부모처럼 여전히 독일 최대의 부자들로 언론에 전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